안녕하세요. 지니쌤입니다. 미국인이 매일 쓰는 회화패턴. 이번 시간에는 You must, you must 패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음, you must는 두 개의 뜻이 있어요. 첫 번째는 음, 너 뭐 해야 돼. 너 뭐 해야 돼. 뭐뭐 해야만 해. 굉장히 강한 뜻이에요. 너 뭐 해야 돼. 이거 안 하면 안 돼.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 있죠? should하고 have to 할 때. 그리고 두 번째, 음, 뭐뭐임에 틀림없어의 뜻이 있습니다. 뭐뭐임에 틀림없어. 강한 추측이죠. 어, 뭐인 게 틀림없어. 이렇게 얘기할 때 you must를 또 씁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 첫 번째가 아니라 어, 요 녀석, 요 녀석. 예, 뭐뭐임에 틀림없어로 쓰이는 you must에 대해서 공부를 해 볼게요. 자, 다섯 개 표현 나옵니다. 너 피곤하겠다. 에? 순상님, 좀 전에 뭐뭐임에 틀림없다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너 피곤하겠다가 뭐예요? 음, 제가 언젠가도 말씀드렸지만 패턴을 잘 하시려면 여러분이 쓰는 말과 이 패턴을 매칭을 잘 시키셔야 돼요. 여러분 평소에 너는 피곤한 게 틀림없구나 이렇게 <laughs> 얘기를 안 하잖아요. 뭐라고 얘기해요? 어, 피곤하겠구나. 이거 뭐야? 너 피곤하겠구나. 이런 느낌. 일 때 뭘 쓰라고요? must 쓰라고요. 아셨죠? 강한 추측이잖아요. 어, 그걸 잡아가셔야 돼. 요 말에, 말에 얽매이시면 안 된다고요. 뭐뭐임에 틀림없다. 요 말에 얽매이지 마시고 상황을 생각하세요. 아시겠죠? 자, 너 피곤하겠다. 피곤하다. 이것도 어려워요. 피곤하다 여러분 생각하면 또 뭐예요? 어, tired. 이 녀석 생각나지 않아요? tired. 뭐래요? 피곤하면 tired. 그런데 tired는 피곤하다 아니고 피곤한이란 형용사입니다. 피곤하다라고 할 때는 뭐가 필요해요? 동사가 있어야 돼요. 그 동사가 뭐다? 형용사의 절친. 바로, 바로, 바로 비동사. 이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거. 응? 형용사의 절친 비동사를 기억하셔야 돼요. 왜 이런 말씀 자꾸 드리냐면 너 피곤하겠다 그러면 you must. 아 그래. 뭐뭐임에 틀림없어. 어 그때 지니쌤이 얘기했지. You must 쓰라고 그랬어. 그래. You must. 그 다음 그 다음 피곤한 tired. 피곤하다 tired. You must tired. You must tired. 이렇게 쓰시는 분이 정말로 많거든요. 그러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피곤한 tired. 피곤하다 be tired. You must be tired. <clears throat> 어, 저기, 음, 음, <clears throat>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요. you면은 are 아니에요? are. You must are tired 아니에요? 예, must라고 하는 조동사죠? 이 녀석. 조동사 여러분이 배우셨던 거 지금까지. Will, will 뭐 있었어요? Can, should, have to, must까지 전부 다 이런 녀석도 조동사라고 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엔 동사 원형이 옵니다. 동사가 와요. 그 중에서도 원형이 와요. 응? 그러니까 you are, are도 못 와요. 왜? are는 원형이 아니에요. 원래 형태는 <clears throat> 어, 자꾸 이게 목이 갈라지죠? 죄송합니다. 음. 자, be가 와야 돼. You must be tired. You must be tired. You must are tired 안 되고요. You must tired 더 안 돼, 그건. 아시겠어요? You must be tired. 너 피곤하겠구나. 어, 제 말 자꾸 들으면 <laughs> 피곤하겠어요. 제가 그렇게 얘기. 예. You must be tired. 피곤하겠다. 어우, 너 배고프겠다. 예, 배고프다. 아, 그냥 뭐, 예. 제가 이렇게 촬영 있는 날이면 점심을 잘 안 먹거든요. 좀 속을 비우고 좀 가볍게 하려고. 그냥 막 이렇게 촬영하다 되게 배고파. 이렇게 저녁에 집에 와서 엄청 먹어요. <laughs> 예. 아무튼, 어, 너 배고프겠다. 그렇죠, 이제. 집에 가면 이제 와이프가 하는 얘기예요. 어, 여보, 당신 배고프겠다. 하나도 못 먹었지? 이죠. 배고픈 게 틀림없어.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요. 배고프겠다. 이 느낌일 때 must 쓰시라고. 그게 중요한 거야. 아시겠어요? 너 배고프겠다? You must be hungry. Be hungry. Be를 기억하라. 에이, 농담하는 거지? 아이씨, 농담하는, 아이씨, 응? 응, 농담하는 거지? 농담하다. Kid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음, 일단 정답 보시죠. 너 농담하는 거지? You must be kidding. You must be kidding. 어, 이때는 be kidding. 이게 약간 진행 형태로 쓴 건데, 이건 하나 묶어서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You must be kidding. Kid, 놀리다예요. 너 지금 나 놀리고 있는 거지? 이거예요. 예. You must be kidding. 워낙 묶여서 잘 쓰이는 표현이기 때문에 암기하십시오. You must be kidding. 너 농담하는 거지? 어, you must be kidding. 물론 kid라고 하는 이 농담하다의 뜻으로 이 joke라는 게 있거든요. Joke. 그래서 you must be joking. You must be joking. 뭐 이렇게 쓰셔도 되긴 하지만 이 녀석을 더 자주 씁니다. You must be kidding. 에이, 농담이겠지. 농담이 틀림없어. 이런 느낌으로 You must be kidding. You must be kidding. 씁니다. 음.
딸이 자랑스럽겠다. 이거 패턴 잘 생각 안 나요, 여러분. Must 생각나야 돼요. 너 딸이 자랑스러운 게 틀림없어. 이렇게 우리 얘기 안 하잖아요. 근데 you must가 뭐뭐임에 틀림없다지만 이런 느낌. 자랑스럽잖아! 예, 그럴 때 you must, you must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게 패턴에서 가장 중요한 거예요. 아시겠어요? 뭐뭐임에 틀림없다. Must. 이렇게 백날 해봐야 말할 때 안 나온다니까? 어떤 상황에서 내가 must 쓸 수 있겠구나를 그리세요. 아시겠어요? 예, 저 화난 거 아니에요. 저 착한 사람이에요. 예. 아, 딸이 자랑스럽겠다. 자랑스러워하다. 예, 아세요? 예. 좀 길어요. You must be proud of your daughter. Be proud of. 요게 또 자랑스러워하답니다. 외우셔야 돼요. 단어가 제일 중요해요. 제가 단어 그렇게 강조해 드리잖아요. You must be proud of your, your daughter. 되게 많이 쓰는 말이에요. 예? I'm proud of you. 이 칭찬 잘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 정말 네가 자랑스럽다. 얼마나 들으면 기분 좋은 말입니까? 그죠? You must be proud of your daughter. 야, 너 딸이 정말 자랑스럽겠구나. Must. Be, be, be. Be를 잊으시면 안 됩니다. 예? 태양을 피하지 못하더라도 be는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 다음, 너 퀸 팬이구나. 너, 너 퀸의 팬인 게 틀림없구나. 이렇게 얘기 누가 해요? 어, 너 퀸 팬이구나. You must. You must. You must be a fan of Queen. Queen 아시죠? We are the champion. We are the world라고 할 뻔했어. 아무튼 you must be a fan of Queen. You must be a fan of Queen. 퀸의 팬인 게 틀림없구나. 어이구, 너 퀸 팬이구나. 어떤 상황에서 쓰는지 아시겠죠? 됐어요? 어. 자, you must 패턴 해봤습니다. 예, 비동사. 어, 또 어떻게 다 비동사네요. 그죠? 예, must가 뭐뭐임에 틀림없다의 뜻으로는 비동사와 자주 어울려요. 둘이 절친이에요. 아시겠어요? Must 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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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 예, must는 김태희가 <laughs> 아재 개그가 점점 예, 악화되고 있죠, 여러분. 예, must be, must be, must be, must be, must be 기억하시고요. 자, 했으니까 두 번씩 큰 소리로 따라 하십시오. 입이 기억해야 됩니다. 회화는 입이 기억해야 된다는 거. 예. 두 번씩 합니다. 어휴, 피곤하겠다. You must be tired. You must be tired.
어, 배고프겠다. You must be hungry. You must be hungry. 농담이지? You must be kidding. You must be kidding. 따님이 자랑스러우시겠어요? You must be proud of your daughter. You must be proud of your daughter. 퀸 팬이시구나. You must be a fan of Queen. You must be a fan of Queen. 자, 이제 영작 훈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작을 말로 하면 회화가 되는 거니까요. 어, 너 피곤하겠다. You must be. You must be. You must be. 피곤하다. Be tired. 중요한 것은 you must 뭐뭐에 틀림없다지만, 예, 어떤 상황일 때, 어떤 상황일 때 must 쓰는지, 어, 그걸 항상 염두에 두고 계시라고요. 그 다음 중요한 것은 이 비동사 쓰는 거. You must tired 그러면 안 돼요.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계속. 배고프겠다. You must be hungry. 어이? 갑자기 색이 바뀌었어. 아, 저 이런 거 용납 못합니다. <laughs> 예, 의외로 또 이런 것도 까탈스러워 제가. You must be hungry. 너 농담하는 거지? 예. You must be kid가 농담하다요. You must be kidding. 꼬마란 뜻도 있죠. 꼬마. 예. 딸이 자랑스럽겠다. 아, 따, 따님이 자랑스러우시겠어요. 금메달 딴 거야. 아, 그럼 얼마나 자랑스럽겠어요. 그럴 때 you must be proud of, proud of your daughter. 어이, 너 핀, 핀이래. <laughs> 너 퀸, 퀸 팬이구나. 어, 너 퀸 팬이겠구나. 뭐 이런 거예요. 어, 딱 보니까 어, 맨날 노래하는 게 We are the champions 이러면서, 이러면서 출근해. We are the champions. 어, 그러면 이제 미친 거예요. <laughs> He must be, he must be crazy. 그죠? 예. 아무튼 너 퀸 팬이구나. He must be a Fan of. 이것도 많이 쓰죠. He must be a fan of Lotte Giants. 뭐 롯데 자이언츠 팬이다 이런 얘기고. Be a fan of 어, 뭐 blah blah 누구누구의 팬이다 할 때 be a fan of 요거 많이 쓰거든요. 잘 좀 기억 이것도 해주시고. You must be a fan of Queen 이렇게 표현하실 수가 있겠네요. 자, 이번 시간 대표적인 조동사 패턴 중에 하나인 you must, 뭐뭐에 틀림없다지만 우리가 말할 때의 느낌 가지고 표현하실 수 있도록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이만 물러갑니다. 안녕히 계세요.